평생투자길잡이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셀루메드 같이 한번 다시 분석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루메드 같은 경우 오늘 장 초반부터 갭으로 상승을 하면서 지금 현재 13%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처럼 이렇게 이제 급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사실 이 저번 주 금요일날 어떤 모습을 보여줬습니까? 사실상 이렇게 상한가를 가지게 되면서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어떻게 했다? 돈을 썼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렸죠. 지금 세력들이 돈을 쓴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 시기는 저번 주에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다? 어느 정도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도 여러분들 사실상 보시면 어때요? 갭으로 상승을 한 다음에 이 구간, 이 정도 구간 정도 한 5%, 6% 구간 정도의 먹을 구간이 있었는데요. 지금 이제 주가가 다시금 조금 고점 찍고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 구독자분들, 저희 남프로 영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은 반드시 이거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하셔야 되는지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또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버튼 꾹 한 번씩 눌러주신 다음에 시청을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요. 자, 우선 셀루메드가 기본적으로 거래대금이 사실상 거의 없는 구간이었다가 갑자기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이 급등을 한 뉴스는 어떤 뉴스였어요? 재료를 한번 보시면 이 재료가 셀루메드가 이제 셀루덤 젠 개발에 본격적으로 집중을 하겠다, 올해 말에 개발 목표를 하겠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피부 이식 관련된 셀루메드의 신제품이고요. 사실상 이 셀루덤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셀루덤 필이 개발이 예상보다 빠르게 완료가 됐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이런 얘기, 예상보다 빠르게 완료가 됐다, 이런 얘기들을 여러분들 반드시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제 세력들이 주로 재료를 언론을 통해서 퍼뜨릴 때 이런 뉘앙스의 말들을 많이 합니다. 실제로 셀루메드가 최근에 셀루덤필 그리고 셀루덤젤 말고도 여러 가지 재료들이 정말 많았지만 그동안 어떤 모습을 보여줬다고요? 그동안 급등, 급락, 급등, 급락, 그리고 쭉 주가를 떨어뜨리는 완전히 이 세력들이 완전히 주가를 조정하는 세력주의 정석이 바로 셀루메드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흐름도 어떻게 보셔야 된다? 바닥을 여기서 충분히 다지기는 했습니다만 어떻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급등을 한 시기는요, 여러분. 사실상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렇다 할 매수 타점이 크게 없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 여러 번 상한가를 때렸기 때문에요. 일부러 이제 매수할 구간이 사실상 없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특히 오늘 같은 구간을 여러분들 어떻게 보셔야 된다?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썼으니까 이 구간 여러분들 세력들이 어떻게 했다? 여기서 여러분 그물을 쳤다. 그물을 치는 상황이고요. 지금 현재 오늘 9월 9일 이 구간은 사실 낚아 올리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특히 저희 남프로 채널 보시는 분들은 지금 현재 세력들이 낚아 올리는 구간에서 우리가 굳이 매수를 진행을 할 필요가 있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시점 여러분 먹을 거 많이 없어요. 많이 없고 오히려 물릴 수가 있다. 여러분 세력들한테 낚여서 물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손실을 볼 수가 있고요. 주가적으로는 쭉 떨어지는 흐름이 생길 가능성이 너무나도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 여러분들 매수 지점이 아니다라고 제가 저번 주 저번 영상부터 강조를 해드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쉽게 매수를 해서 뭐 3%, 5% 이걸 위해서 잘못할 크게 물릴 수 있는 그런 위험은 굳이 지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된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을 때, 시간이 지나서 세력들이 오늘 이번 상승에 대해서 만족을 못하고 한 번 더 슈팅을 보일 수가 있는지, 이 세력들이 흐름을 다시 한번 잡는 과정이 나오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쭉 올랐다가 눌림목 이렇게 다지는 과정이 나온 다음에 이때 상황을 보고 상승을 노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남프로님, 저는 지금 오늘 셀루메드 매수를 했는데 지금 약간 약손실 과정이다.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가? 또는 셀루메드 관련해서 지금 본격적으로 매수 타점을 잡고 있는데 언제 진입을 하면 되는가? 이런 부분들. 그리고 결국에는 언제 진입하고 언제 매도까지 해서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중요한 내용일 수밖에 없겠죠. 자, 그래서 제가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대응 전략을 직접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바로 빠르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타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셀루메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세력주다 보니까 변동성이 그때그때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찍어서 말씀드리는 것보다 바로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릴 거니까 연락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타점 안내 받아보시면 당연히 손실을 보시는 게 아니라 수익 보시는데 정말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거기다 추가적으로 이제 가장 빠르게 정보와 뉴스에 대해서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내용들 사실 여러분들이 정보나 뉴스를 빠르게 얻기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금 현재 주식 투자 관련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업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다는 점, 이런 부분들 잘 참고하시면서 투자를 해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그래서 대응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제 개인 번호 010-5554-3006으로 저한테 셀루메드라고 이제 종목 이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셀루메드 타점 대응 전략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지금 현재 세력들이 큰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는지에 따라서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도 있는 반면 반대로 큰 손실을 보실 수가 있다. 여러분들 자산을 잘 지키시라고 제가 타점 안내 말씀드리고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그래서 이 번호 저한테 문자로 신청해 주신 번호 그대로 연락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 타점에 대해서 참고를 잘 해보시면 되시겠고요. 특히 여러분들 오늘 시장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미국장이 떨어지고 국내 증시도 떨어지는 과정에서, 이런 과정에서는 대형주에서 이렇게 중소형주로 수급이 한꺼번에 몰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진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셀루메드도 지금 현재 이 가격대에서 어느 정도 양봉을 보여주고는 있는 상황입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셔야 된다? 우리 구독자분들은 조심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다. 오히려 한번 떨어졌다가 올라가게 되는 이 지점을 반드시 노리셔야 되고요. 이때 지점에서도 반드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이때 세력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 어떤 수급을 보여주고 있냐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대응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점 꼭 명심하시면서 투자를 진행을 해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래서 셀루메드 관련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타점 대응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또 있습니다. 특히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너무나 안 좋다, 계속해서 손실이 연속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이런 급등하는 주식, 급등하는 차트를 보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쉽게 진입을 해서 조금 전 말씀드린 것처럼 세력들이 그물을 친 곳에 여러분들이 낚여 올려져서 결국에는 물리는 상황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우리가 주식을 투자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해, 수익을 벌기 위해 투자를 하는 거지, 뭐 대형주든 세력주든 우리가 어떤 이 종목 자체, 기업 자체를 너무 사랑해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결국 우리 구독자분들이 수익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진행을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정말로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정말 중요한 내용들, 중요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추가로 지금과 같이 힘든 시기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무료 주식 종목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쉽지 않은 시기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주식 종목을 무료로 추천을 해드리고요. 제가 해드리는 이벤트 같은 경우는요, 다른 곳과는 훨씬 차별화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이틀 안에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직접 연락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신청을 해주시는 제 개인 번호 010-5554-3006번으로 직접 연락이 갈 거니까요. 이틀 안에 이제 기다리고 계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는 점 알고 계시면 되시겠고요. 그러니까 이제 문자로 저한테 해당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셨는데 이벤트 뭐 당첨이 안 됐다, 왜 연락이 안 오냐 이렇게 기다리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점, 이런 부분들 알고 계시면 될 거고요. 이제 제가 드리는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제 상승 확률이 가장 높은 종목만 특별히 엄선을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을 받아놨는데 이게 오르지도 못하고 떨어지기만 하는 것 아니냐, 뭐 걱정하실 필요가 지금 크게 없다. 정말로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들만 제가 보내드리는 거고요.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보내드렸던 무료 주식 종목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종목이었냐? 자, 제가 이렇게 자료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8월 23일 무료 추천 종목으로 바로 유한양행이 나갔습니다. 아시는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레이저티닙, 이제 렉라자죠. FDA 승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할 것으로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8월 23일 날 수급적으로 지금 상당히 가벼운 상황이다. 급등이 가능하고요. 반도체에서 바이오 헬스케어로 자금이 이동하는 과정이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다 마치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고, 이때 당시 주가는 종가로 96,200원 위치였습니다. 그래서 수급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가 살짝 빠지는 흐름이 나왔다. 이 지점에서 매수를 진행을 하셨을 경우 상승 확률이 상당히 높아진다. 이런 부분들을 바로 이제 이벤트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 이때 이후에 유한양행의 주가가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줬었다라는 거죠. 제가 추천드렸던 지점이 바로 거래량이 한번 크게 들어왔다가 다시 죽는 이 지점, 이 지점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유한양행 무료 추천 종목으로 나가게 되었고, 이때 이후로 뭐 최소 50% 이상의 상승이 나왔었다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유한양행과 같은 종목처럼 또 새로운 자리에, 정말 좋은 자리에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나오게 되었을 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추천으로 나가게 되는데요. 자, 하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이제 한 종목을 받게 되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상승 확률이 높은 한 종목당 선착순 100명분, 100분에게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무료 주식 종목을 제가 추천을 해 드릴 겁니다. 직접 연락을 제가 해 드릴 거니까 이제 빠르게 연락 주시는 분들 순으로 종목들을 받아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 개인 번호 010-5554-3006번으로 저한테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틀 안에 직접 연락을 드릴 거니까 이런 부분들 참고를 하시면서 지금과 같이 힘든 시기에 같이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힘든 시기에 너무 어려워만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우리들도 수익을 볼 수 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투자를 하시면요, 당연히 여러분들 꾸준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나가는 그런 투자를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한테 부담 없이 신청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